안녕하세요. 삼성화재교통박물관 오태진입니다. 뉴턴의 제1법칙을 관성의 법칙이라고 하죠. 세상의 모든 물체는 현재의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지해 있는 물체는 계속 정지해 있고, 움직이는 물체는 계속 움직이려고 하는 성질이죠. 스스로 움직이는 탈 것이라는 자동차도 관성의 법칙을 거스를 수는 없습니다. 어떠한 힘이 도와주지 않으면 멈춰있는 엔진을 가동할 수 없고, 엔진이 움직이지 않는 자동차는 타이어를 한 바퀴도 굴릴 수 없습니다. 따라서 멈춰있는 엔진이 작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힘이 필요한데, 그 힘을 발휘하는 것이 바로 시동장치입니다. 요즘 자동차의 시동장치는 운전석에 앉아 키를 돌리거나 버튼을 누르는 식으로 작동되는데요. 그럼 시동장치가 어떻게 작동되는지 자세히 알아볼까요? 시동을 위해 키나 버튼을 누르면 시동모터를 비롯한 전기장치에 전원이 공급되고 곧바로 시동모터의 피니언 기어와 플라이휠의 링기어가 서로 맞물립니다. 그와 동시에 시동모터는 회전하고 플라이휠과 연결되어 있는 크랭크축이 회전하면서 엔진의 사행정, 흡입, 압축, 폭발 배기가 강제로 일어나 시동되는 것이죠. 이후부터는 엔진의 동력으로 흡입, 압축, 폭발 배기가 일어납니다. 그럼 옛날 자동차들은 시동을 어떻게 걸었을까요? 초기 자동차는 사람의 힘으로 크랭크축을 회전시켜 시동을 걸었는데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소장품은 세계 최초 내연기관 자동차 벤츠 특허차입니다. 1리터도 안 되는 단기통 엔진이 누워있고 크랭크축은 거대한 플라이휠과 연결되어 있는데요. 이 플라이휠을 힘껏 돌리면 시동이 걸립니다. 다음으로 보실 소장품은 첫 번째 어메이징 클래식카로 소개드린 바 있는 프랭클린 모델 G입니다. 2리터가 넘는 직렬 4기통 공랭식 엔진인데 여기 크랭크 핸들을 돌려 시동을 겁니다. 직렬 4기통 엔진을 회전시켜야 하기 때문에 앞서 보신 단기통의 벤츠 특허차보다 더 큰 힘이 필요합니다. 보신 바와 같이 초기 내연기관 자동차의 시동은 큰 힘이 들어서 건장한 성인 남성이나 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성인 남성들도 크랭크 핸들을 돌리다가 엔진이 역회전해 다치는 경우가 많아 위험하기도 했죠.
이렇게 초기 내연기관 자동차는 다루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비록 자동차가 대중화되기 이전이었지만 1900년 미국 내 자동차 구성은 증기기관 40%, 전기자동차 38%로 비내연기관 자동차들이 다수를 차지했으며 내연기관 자동차들의 비율은 겨우 22%였습니다. 당시 내연기관은 비주류였던 것이죠. 이러한 상황을 뒤바꾼 것은 하나의 기술 혁신이었습니다. 1911년 캐딜락의 설립자 헨리 릴랜드는 친구가 크랭크 핸들을 돌리다 큰 부상을 당하자 델코의 찰스 캐터링과 함께 사람의 힘 대신 모터로 시동을 거는 전동식 자동 시동 장치의 개발을 계획합니다. 이듬해부터 캐딜락은 시동 모터가 달린 모델을 생산했고 나아가 1920년대에 이르러서는 자동 시동 장치가 보편화되었습니다. 덕분에 내연기관 자동차는 누구나 시동을 걸고 운전할 수 있는 일상의 자동차가 될 수 있었고 증기기관 전기차와의 경쟁에 승리하며 오늘날까지 자동차 동력원의 주류가 되었습니다. 관성의 법칙. 어떠한 힘이 작용하지 않으면 모든 물체는 현재의 상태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이 말을 뒤집으면 어떠한 힘이 작용할 때 기존의 관성은 극복되고 새로운 관성이 깨어납니다. 시동모터의 힘이 멈춰있는 엔진을 깨우듯 말이죠. 그리고 이 기술혁신은 증기기관과 전기에 밀려있던 동력원으로서 내연기관의 가능성도 깨워 이후 펼쳐진 자동차 기술 개발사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지금까지 사람의 힘으로 하는 수동식 시동과 모터로 작동하는 자동 시동 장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끝으로 초기 시동 장치가 달렸고 자동차 대중화를 선도한 1923년식 포드 모델 T의 시동 소리를 들으면서 이번 어메이징 클래식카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뉴턴의 제1법칙을 움직이는 물체는 계속 움직이려고 하는 성질이죠.
아, 이거 떨어뜨리면 어떡해?
아, 떨어질 줄 몰랐어요, 이거 진짜.